그래서 우리는 꽃 보러 가는 거예요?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술 마시, 술 마시러 가는 거예요?
둘 다. 셋 다.
팬 보러 가는 건 아니죠?
목표로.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미 다녀갔어요, 그 친구.
아까 그거 봐. 아까 그 사진 보더니 갑자기 급발진했는데?
급발진했을 뿐인데 그게 원래 피가 원래 그래요. 피의 특징입니다.
나 너네 때문에 피 됐나 봐. 어떡해? 원래였으면 난 성수였을 거라고.
어, 죠.
표정, 표정 잘하자.
네.
<laughs> 생일이라 연차를 하셔서 저랑 이렇게 술도 먹어주시고 영광입니다. 저희는 노가리 마켓에 와서
왜 왔죠?
어, 왜냐면 갑자기
영롱 씨가 나를 이쪽으로 막 이끌던데?
갑자기 성수에 가자 그래서 근데 갑자기 배가 고프네?
나는, 나는 꽃 보러 가자는 거야.
꽃 보러 가자. 근데 우리가 식당 가기로 했잖아, 그지? 근데 내가 그러면 우리 갈 데가 있다.
갑자기 나를 막 이쪽으로 이끌었어.
아, 꼴등이야.
꼴등이야? 그래도 귀엽다.
그래서 나는 귀여운데? 근데 정말 세랑에서 시킨 세로였는데.
세랑에서? 세랑해요. 세랑해요.
<laughs>
아, 세랑해요. 열받게 하네.
개열받아 진짜.
뭔 바이 뭔지 알지?
응.
많이 돌리면 환자를 빨리 보고 살을 비워내야 된다. 그럼 재진을 덜 가야 그러면 수소가 좋아져가지고 아무렇지도 네, 제가 좀 그 사람이 제가 뭐
너무 많이 돌지 않아? 제발 나 소주 마시게 해줘. <laughs> 짠! 짠! 그렇지? 어? 어? 연 거야?
갑자기 되네?
One more time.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빨라?
김정나랑 술 먹자.
하나.
내가 까줄게.
열받아. 네가 못 이겨. 그게 뭐야? 어? 양양. 혹시 그딴 그딴 말할 거면 꺼져 아니야?
무슨 노래게? 어이씨, 너 진짜.
아니야?
너 진짜.
아니야?
이걸 왜 몰라?
그게 뭐야?
아이씨, 너 이거 몰라?
그게 뭐야?
야, 너 이거 진짜 천벌 받아.
내가 아는 노래.
내가 가사 넣어서 불러?
어, 어떡해.
내가 가사 넣어서 불러올게. 빛이 잠들 새벽까지.
아이씨. 그렇게 감성적으로 부르지 않았잖아.
나 지금 아까 일 절부터 불렀잖아.
나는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아, 열받아. 열받아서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것 같아.
이걸 불러야지.
양으로 부르면 되게 댄스곡 같아.
이거 내가 보기에 다른 사람 다 너만 모르는 거야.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아, 디자이너야.
디자이너 맞아 맞아.
맞추네.
어려워.
잘 맞추네.
너 잘 부른다.
나 잘 불러.
너 잘 부른다.
네가 못 맞추는 거야.
그렇네, 미안하다. 둘, 셋.
조수영.
우와. 야, 너 어떻게 그걸 해? 미쳤다.
저 잘하죠.
이거 너보다 짜증나게 뭔 줄 알아?
뭔데?
바로 그림자야. <laughs> 존나 열받아.
광야로 걸어가.
저, 아씨, 열받아.
냥냥냥냥냥냥.
예, 맞아요.
냥냥냥냥냥.
광야라는 뜻이죠? 오케이, 이제, 이제 대충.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laughs> 아, 열받아.
같이 비중.
야, 여기 예쁘다. 이거 봐. 조명 있어야 돼.
오.
예쁘다. 정말 빨리 좋겠어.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대.
아, 이건 거의 버블 삼 년 차가 하는 소리.
나 사진, 사진 보여주고 싶다. 도영아, 나 여기 있어. 이거 보여줘.
도영아, 도영아 성수로, 도영아,
네 답장하면서 여기 있어.
도영아 출근해.
<laughs> 샷!
잔인하다.
그래도 귀엽다.
와, 진짜 예쁘다. 벚꽃.
잘 나왔어. 니도 찍어줄게.
어쩌고, 어쩌고 휘날리면 자체네.
냥냥냥냥냥냥냥.
<laughs>
냥냥냥냥냥냥냥.
어, 갤럭시 빛비춤 미쳤어.
도라이 술 취한 사람인 줄 알겠네.
어, 너무 술주성대인 같잖아. 감사합니다. 도재정, 취소 때문에 <laughs> 코피나는
도정, 도영아, 쩐다. 코피 난다. 도영아, 도영아, 내 생일인데 코피 난다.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코피 난다. 앞으로도 밥을 많이 얻어먹기 위해서
아, 아, 우리 집에서.
선물을 드립니다.
아, 뭐.
마크를 생각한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근데 맨날 먹는 거, 뭐, 뭐 먹고 싶어? 버섯? 이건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크 받아줘요. 개쪽팔 나가.
안녕.
귀여워.
원래 스노우가
실물 카메라로 찍지 않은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어.
괜찮아, 괜찮아. 야, 비번지 미쳤는데?
귀여워. 여기 다 예쁜데.
어,
그지? 그거 너무 예쁜데. 갤럭시.
근데 이거는 진짜 미끄러워.
갤럭시?
어, 이거 새 작화야?
모르겠어. 어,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쁜데?
예쁘다. 그니까 나도 그, 너랑 나는 큰일 났다.
그니까 너무 비슷해.
취향을, 취향이 그랬구나.
취향이. 근데 이거 옛날 거 아닌 것 같아.
맞는 거, 맞을 것 같아, 근데. 왜냐면 원래 스토리가 저, 이, 이게 주인공 아니야? 같은 사람인가? <laughs> 타나카 정식? 음. 야, 이 자리 진짜 괜찮다. 생일 그걸로.
오, 민규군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마크야 기다려줄게. 아이키에서 가방 사고 장바구니 받고 여기를 와보다니. 서현역 브러쉬. A본만, 저 분명히 빈자리 에이볼이야.
에이볼 찾아요.
부적 사고, 폴더 사고, 떡메 그런 건 괜찮고, 팝업 카드, 키링, 키링 꼭 사야 돼. 스티커도 사야 돼. 어떡해?
하려고요?
근데 이 파우치도 너무 좋아. 근데 문제는 이 백 종과 스티커 몇 종이야? 아, 이건 스티커 팩이구나. 키링 삼십 종 고를 수 있냐 이거? 큰일이네요.
그래도 백만 원 안 사지 않을까요?
아니 왜 백만 원인데 자꾸 단위가.
사람이랑 백만 원은 안 사겠다.
<laughs>
귀여운 거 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거 우리 엄마 고혈압이거든요. 고혈압 조심. 참, 참 효녀를 만나러, 효녀를 만나게 됐네요, 우연히. 이거 저런 게 아니?
하시면 팔만 칠천삼백 원.
드디어 오셨습니다. 근데 안에 열었는데 사귀면 어떡해?
조심히 까요. <laughs> 너무 불안하게 까는데?
드리링.
지금 살짝 아팠어가지고 같이 그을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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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 당연히 들어있어.
있어, 있어.
아, 아! 결국 교환이고 뭐고 다 실패하고 형도 받았지롱.
네, 축하합니다.
예! 너무 신나.
어, 이쁘다.
야, 이거 오만, 오만 오천 원인데?
만원 할인 받아서?
만 원, 걔네 무슨 어플 뭐 깔고 뭐 하면은 만원 할인 쿠폰 준다 그래서? 너무 귀엽죠?
아, 이거 옛날에 타미힐피거 <laughs> 뭔지 아시는 분들 계시죠?
응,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레스포삭.
네, 타미힐피거 레스포삭 그때 이런 원통형 가방이었거든요.
<laughs> 응, 원통, 원통에 이렇게 여기 메쉬도 있고 아주 스포츠 가방으로 제대로 나왔는데
여기가 그 투명이라서 이타백 형식이면 더 좋았겠어요.
그게 뭔데 씨바가.
<laughs> 지금 알아들었는데 못, 못 알아들으신 척 하는 거고, 이 앞에다가 인형을 넣으면 투명해서 비춰서 더 좋았을 텐데.
응. 우리 오늘 몇 시간 기다렸다고요? 응.
열두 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사이에 등록을 했고,
북켓이 등록을 하고 우리가 밥 먹고 어, 온갖 그 취미생활 즐기고 <laughs> 카페도 가고 세 시 사십 분 정도 됐죠.
음, 그치.
네.
네, 세 시 사십 분에 입장해서 나오니까 네 시.
입장을 했습니다. 와우.
얼마치 사셨어요?
조금 샀어요.
그래도 십만 원 미만으로 샀어요.
나 팔만 얼마 나왔어요. 그 정도면 양호하지 않아요?
구만 언더?
구만 원도. 구 원도 괜찮잖아. 근데 좀 이따 나올 건데 그 엽서가 이만 원짜리 있잖아.
구만 언더면 진짜 양호하다.
엽서.
알았어요.
예, 그래서 수많은 빵빠레가 인생에 가득하길. 이거는 사실 그냥 예뻐서 샀어요. 이, 이, 이게 마음에 들어.
이유 충분하죠?
이 아트가 마음에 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유는 무조건 충분하다.
네, 미술도 잘 몰라요. 그냥, 그냥 삘이 오는 거야. 이, 이것도 팝업 카드를 하나는 사야지 했는데 내가 이걸 해냄 다람쥐. 이거 완전 이마크거든요.
이거 해냈죠?
이마크!
이 포카 해냈죠?
돈 주고 샀죠? 돈 주고 사는 거 해냈죠? 내가 해냄.
이렇게 전시해두고요.
음.
응, 돈 주고 사는 거 해냄.
<laughs> 해냄. 그리고 이 떡메. 이 떡메를 내가 진짜 잘 써서 나 옛날에 한번 포카 거래할 때 그 이름 써주는데 이 할 일을 하자를 너무 잘 써가지고 맨날 포카 거래할 때 여기다 이름을 썼는데 이거에다 써줬는데 어떤 외국인이 혹시 <laughs> 이것도 살 수 있는 거냐고 한국에서.
해찬인 줄 알으셨나 보다.
<laughs> 몰라 그래가지고 물어보길 너무 귀엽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몇 장 줄게 하고 한 몇 장 줘, 한 뭐 한 열 장인가 뜯어갖고 같이 보내고 그랬거든요.
<laughs>
아무튼 저걸 너무, <laughs> 너무 잘 써서 이번에도 떡메를 하나 샀고, 부적은 저는 음악을 어, 아무튼 회사 아니면 음악을 듣는 사람이라.
진짜 이런, 이런 판매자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그래서 부적을 저거 하나만 사려고 그랬는데 좀 그러긴 아쉬운 거야. 우리가 세 시간이나 기다려서.
세 시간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딱히 살 건 없었는데 하나 더 산 게 나보다 짱은 없다 였습니다.
어? 있는데?
누가?
나.
그립톡. 이 그립톡은 열, 산 이유가 세 개가 있어요. 일단 전 그립톡을 되게 잘 쓰고요.
네.
그다음에 이 안경 낀 거 딱 한 사람 생각나죠.
웁스.
근데 그걸 멍청하게 쓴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세 번째 이유 제일 중요해 들어주세요.
네.
하나 남아있었어요.
절대 못 참아!
Oh my god! 이러고 내가 이거를 일단 들었어. 일단 잡았어요.
어,
그리고 이게 손에 쥐고 있다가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일단 일단 샀어.
그냥 사야죠.
응.
네, 일단 사야죠.
일단 샀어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었고. 그 다음에 원래 내가 이 홀더를 진짜 잘 안 사는데 이거는 못 참지. 왜냐면 설마 너 혹시 산리오 출신이니?
어. <laughs> 어?
어?
저도 두 개나 샀는데 말이죠.
음, 너 혹시 산리오 출신이니?
음.
귀여워!
저희 얼굴 비치는 거 아니죠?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되겠죠? 너무 귀여워! 이거는 스티커.
음.
이거는 이거는 이 부적 애들인데 이게 진짜 고, 귀여운 거 있어. 어, 쭈쭈쭈 귀여운 게 있는데 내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 이거 이거 색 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근데 요가가 최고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안 샀어요.
네. <laughs> 종이로 충분하죠?
<laughs> 어, 종이로 충분하죠. 이거 뭐라, 아, 겨울이. 겨울이도 너무, 제가 겨울이 너무 귀여워서.
겨울이 너무 귀여워요.
음.
아, 있다.
아, 수영복 개 귀엽다.
수영이 최고심도 있어요.
싸마! 맞다, 수영이 최고심도 있었는데. 귀엽네. 귀여워요. 얘 진짜 귀엽다.
카와이.
아, 수영이가 되게 어, 최고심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음, 네.
최고심 하면 딱 저. <laughs> 이게 뭔데 싶어라.
네. <laughs>
이제 우리가 제일 사기 힘들었던 구간이죠.
너무 힘들었어요.
어, 들어가자마자 부적에 사람이 몰려가지고 안 비켜주고 막 끼어들고 난리도 아니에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 좀 정리를 해야 돼, 질서를.
한 방향으로만 돌게 하던지.
맞아. 가 돌게 뭘 좀 해야 돼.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Excuse me!
그냥 우리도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산 거는 강쥐. 이건 우리 집 강쥐 거. 그다음에 어, 제가 지금 할 야근은 없는데요. <laughs> 근데 이거는 언제든 다 갖고 있으면 쓸 일이 꼭 있을 것 같아서 지갑에 그냥.
네. 이거는 필요해요. 그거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아, 맞아. 이 부적 주인님의 야근을 취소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다음에 짱 증명서 님을, 이게 최고였나? 뭐 있었는데 님을 짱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음.
그리고 우주가 나를 돕는 부적. 아, 이 토끼는 <laughs> 토끼 키우는 친구 있어서 아기 토끼를 키우는 친구가 있어서 선물로 드릴 거고요.
아. 도영 어머니?
아, 예, 예, 예. 도영이 어머님한테 드릴 거고, 세상이 나를 돕는 부적, 지구 정복 부족. 그 다음에 야옹이는 제가 또 친구들을 좀 드리려고 여러 장 샀습니다. 나나 엄마나 줄.
핸드폰 뒤에?
이거 우리 집 강아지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 다음에 이건 아까 그 요가 고양이, 요가 좋아 고양이의 그 회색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샀고, 저는 음악 이 최고심 아까 그거 똑같은 애, 큰 거. 그 다음에 얘는 <laughs> 바보 같은 나의 모습, 이거 너무 마음에 들고, 우리 중간이라도 가, 이 엔터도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가, 자가 여기 있었으면 안 샀을 거야.
아, 예.
엄마 <laughs> 이해하죠?
아, 네. <laughs> 아, 넵. 넵.
예, <laughs> 표정 관리 잘하세요?
넵.
넵. 그다음에 이게 바로 이만 원짜리. 와, 이거, 이거는 일단 우리가 사야겠다고 마음도 먹었지만 그거 거기 뭐라 적혀 있었어요. 고심 약국에서만 판매를 <laughs> 살 수 있습니다. 그 문구 찾을 수 있어요?
아니, 저는 사십 가지의 마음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 그거에 마음에 들었어요?
내가 삼십 가지는 안 샀어. 근데 사십 가지가 들어있대잖아요.
사십 가지가 들어있대잖아요. 세상의 모든 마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배터리가 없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그냥 뭐.
힘들면
아, 이러면 진짜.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발등에 불 뜨거워.
그러니까.
근데 안 함이 중요한 거야. 하면 <laughs>
핫, 핫, 핫.
주시 주시네요 완전히.
완전히.
<laughs> 당당 다람쥐도 있어.
네.
너무 귀여워. 열정 힘지. 야야야야. 야야야야. 오, 이거 약간 너 거 같아요. 어, <laughs> 너가 너 대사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요. 아, 또 이런 행운이?
어, 그러니까 <laughs> 되게 잘한다 역시.
많이 해봐서요.
<laughs> <laughs> 야, 이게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잘 샀다.
이거 진짜
수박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영롱이의 생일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대리깡. 아씨, 안 맞아. 끝까지 안 맞아.
<clears throat> 저희가 생일 선물로 준 무슨 트레카고요.
사준. 드디어 도착. 근데 이게 왜 지금 도착? 한참 사준 지 한참 되지 않았어?
그게 바로 에스엠타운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이렇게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마크를 한번 비벼볼까요?
영롱이가 원했던 게 여기 이렇게 칠해주는 거 숫자 하고
원했던 거 보여줄 수 있어요? 사진? 숫자? 아, 이 칠해준 거, 이 지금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애들. <laughs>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애들이, 그리고 얘를 갖고 싶다고 했었어요. 유니포카를 되게 가지고 싶어 했었던 영롱이고요.
오, 이거 시작이 왜 이래?
어, 어, 액땜이죠?
액땜이지?
자, 이제부터 진짜 까볼 거예요. 다시 비벼.
아니, 애 뭉개지겠어. <laughs> 너무 꽝꽝 비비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와야 돼. 저, 제가 하나, 그다음에 잎새씨가 하나, 이런 식으로 까볼게요.
네.
저부터 갑니다.
두근두근 두근 두근 두근.
어?
왜 그래?
이렇게 까야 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laughs> 어?
어.
<laughs> 갑자기 정정.
하나. 셀프가 중요하잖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 야, 숫자 나왔다.
오!
이거 숫자 가지고 싶다고 했잖아.
태일이. 어, 어, 태일이 숫자인데?
어, 숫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어, 해찬이다!
어, 어, 이, 이거는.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 정우가 나왔어요.
아, 그래도 숫자 정도.
근데, 아, 숫자, 숫자가 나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 정도면 나, 야, 이 정도면 나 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laughs>
나 계속 같은 것만 뽑는데? 이 정도면 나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다르다.
오, 다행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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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마크.
오! <laughs> 어. <laughs> 어, 네.
야, 야. 어, 나 본 건 있음.
마크. 아, 재현이랑 마크 유니포카를 얘가 원했거든요.
아, 그래, 그래.
그래서 나와야 됐나잉?
아, 나 이거 좀 갑자기 좀 식은땀 나네. 핑크부터?
핑크 핑크부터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태호 해찬밖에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 이거 말 돼? 난 좀 곤란한데?
이거는 진짜 나와줘야 된다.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야, 나 진짜 마크잡인가 봐. 이거 진짜 예쁘다.
그러게? 야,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야, 오늘 내가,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고 마크.
응.
이렇게 제가 뽑았어요.
마크 모셔놔, 여기.
마크는 이렇게 가운데에 조금 주고,
야, 어떡해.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 이 마크 정재현, 니네 유니포카 나와야 돼. 아니면
야, 근데 도영이 진짜 귀엽다.
자, 이거 에이요 핑크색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떡해!
야, 이거 쌍욕 나오는데? 나 욕할 뻔했어, 진짜로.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콤포는 그래도 셀프는 그래도 다양하게 나왔다는 거지.
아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복을 준다고?
아, 이러지 말지.
이거는, 이거는 에스엠 문제 아니야? 너부터 해.
같이 할까?
너부터 해.
아, 너부터 하는 건 어때? 왜 너가 또 중복이. 아이고, 내가 무슨 말을. <laughs> 같이 할까 그냥?
아니야, 하나씩 하자. 마지막이니까.
아, 너부터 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왜 맨날 국회식 아니야?
안녕하세요. 국회과 영롱이가 부재한 관계로 <clears throat> 저희가 위드뮤 도재정 앨범인데 이게 뭐죠?
입세용. 음. 몰라요.
어떤 구성인지는 저희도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 놀란 점이 입세씨도 샀다는 거예요.
나는, 나도 샀지. 나 냅다 입금을 했는데 한 장만.
포토북 버전을 세 개를 샀네요.
아, 아, 맘에 들어.
근데 이거 약간 아찔하다면 같은 곳에서 원래 세 개를 사는 것은 여기까지만.
너무 맘에 들어. 왜? 쉿. 입 조심해.
아, 세 장 샀으니까 세 개 다 줬겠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laughs> 아, 하나씩 해.
<laughs> 한 번에 뒤집을까요?
다시 빠르게.
하나씩 해볼게요. 하! 아우, 이쁘다.
오, 예뻐요. 근데 이거 다, 잠깐만, 잠깐만. 이 두 장 다 영롱 거야?
그건 몰라요.
몰라?
하나, 둘, 셋.
아!
아!
<laughs> 아!
어, 이것도 네 거야?
내 거 아닐까?
<laughs> 나 마지막은 정우겠죠?
일단, 보여, 입세, 입세 최 아들이죠?
아, 네, 보세요. 의도로.
다 아들이긴 한데, 최 아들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토북 깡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네.
앨범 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예. 어, 이 앨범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아직 안, <laughs> 아직 안 풀었잖아요.
아니, 여기 겉에가 너무, 나는 원래 겉에 패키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너무 예쁘다.
자, 첫 번째 깡 해볼게요.
헉, 너무 예쁘다. 어떡해. 어어, 잘 깠다.
오! 어? 아, 유니포카 사인이 보였어. 포스터 먼저 볼까요?
네.
이거 갬포인가?
어머!
<laughs> 이걸로 혹시 현관문 갈아쳐지나요?
우와! 은총이 끝이 없다. 이거 내 침대 옆에.
이렇게. 나시.
어디 비추는 거야?
<laughs> 네, 이렇게 도영이가 나왔고요.
우리 아들의.
유니포카 한번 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오, 시작해.
개인 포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제훈스!
오, 은총 끝이 없네. 얼굴에 축복이 끝이 없어.
이렇게, 이렇게 포스터는 도영이가 나왔고요.
그럼 이거 주인 지금 집 주인 없으니까 원하는 대로 내가 믹스해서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증빙입니다, <laughs> 사실은. 두 번째 앨범 깡은 입세씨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직 앨깡에 서툰 입세. 퍼스트 먼저?
어? 유니포카는 뒤에 사인이 다 똑같은 거겠죠?
그렇겠지?
위드뮤에서 샀고요. 싸가지 어떤지 볼게요.
싸가지 확인.
하나, 둘, 셋.
아! 이거 싸가지 이거 문제 있는데? 아, 설마 아니겠지?
아, 저희가 며칠 전에 깠는데 에이요 그 깡에서도 엄청난 에이요 깡을 했는데 푸, 그 컴포가 두 분만 나왔다는 전설이 있고요.
혹시 여기 에이오 깡의 흔적이 아직 엄청난
위에 있는 포카 먼저 가야 돼요.
위에 그럼 다 줄게요.
어, 네.
어, 왜 이렇게 불안하지?
사인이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사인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어떡해요? 이렇게 가릴게요.
<laughs> 제가 하나씩 꺼내라고 했잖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빨리 꺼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띠리리, 띠리, 띠리, 띠리,
어? 어, 나 이거, 나 이거 좀 약간 불길한데? 아, 빨리 다 까볼게요. 헛! 어? 어? 어, 야, 이거 어떡해?
띠리리.
<laughs> 어?
마지막, 마지막.
어, 이거 아닌데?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나도 지금 이겨, 그러면.
이거는
야, 이거 씨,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이거 고소 되나?
위드뮤 진짜 싸가졌다.
야, 이거 좀 말 안 되지 않아?
이게 에스엠이야.
야, 나 지금 좀 약간 절박해졌어. 나 되게 안심하고 있었거든? 근데 잠깐만.
빨리 박스 버전 사러 가.
아, 또, 이렇게 해도 되나?
하나, 둘.
오, 이건 다르다. 오, 재현.
오!
와, 씨, 축구 끝이 없네.
오. 다행이다.
아, 이 미남자들 어떡하냐? 근데 정우는, 정우는 나오지도 않았어, 포스터.
포스터만 다른 거 아니죠? 포스터만 다른 거 아니죠? 그러면 하나, 둘, 셋.
아, 나 지금 좀 급박해졌어. 어떡해?
축하드려요.
예, 예, 제 아들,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영롱씨 이걸로 확인하세요.
축하드려요. 아니, 영롱이는 무슨 죄로 중복 포카를 <laughs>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오, 이거 영롱 갖고 싶어 했는데.
오, 다르다, 다르다.
근데 이거 영롱 갖고 싶어 했는데. 영롱이 좋아해.
네가 이거 가지고 싶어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까 영롱이가 이거랑 청이랑 갖고 싶다 그랬어.
아, 오케이.
의리가 있으니까 그냥 이거 가져왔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모아보면, 아니, 기다려보세요.
웹세 이렇게 가져갑니다. <laughs> 마음이 아파서.
유닛 포카는 이렇게 세 장 나왔고요. 그 다음에 멤버 포카는 그렇긴 한데.
영롱이 블로그에 브이로그에 올라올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